2025년은 왜 자립근면 성실을 안 하나요?
현재 2025년 안타깝게도 대한민국 스스로가 망하려고 해요. 기업을 망하고 있어요. 우리가 안타깝게도 물자가 있나요? 우리가 쓸만한 석탄이 있나요? 우리가 쓸만한 석유가 있나요? 우리가 쓸만한 돈벌이가 있나요? 없지요. 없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에서 열심히 돈 벌어오는 기업들을 망치려고 그래요. 노란봉투법을 통해서. 그리고 돈 있는 자는 다 부르주아예요. 다 부르주아고 미국 앞잡이라는 오명하에 없는 자들이 뺏으려고 그래요. 부자들은 우리가 칭송해야 되고 부자들은 우리가 본받아야 돼요. 그들이 돈을 함부로 쓰든 돈을 함부로 안 쓰든 우리는 그들을 존경해야 돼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2025년 더불어를 중심으로 있는 자는 다 도둑놈이고 미국 앞잡이들이고 친일파고 그리고 땅 투기에 부동산 투기를 해서 돈을 엄청나게 벌었고 노동자를 짓눌러가면서 노동자를 아예 꽉꽉 눌러가면서 짜낸 기름으로 먹고 산다라고 거짓말을 해요. 그래서 바로 2025년 안타깝게도 근면성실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게요. 자립근면성실이 왜 필요한가 알아야 돼요. 제발 좀 알아줬으면 해요.